아까 전에 그 뭐지 파일 용량을 초과해갖고 처음부터 다시 하게 되는데요.
네, 안녕하세요.
그건 그 첫 번째 동영상은 그 뭐지 어, 첫 번째 액체 괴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하고 있고요.
저는 다시 휴지를 뒤로
저는 이번에는 두 번째 액체 괴물을 만들고 섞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지를 두 번째 동영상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
소다를 넣어볼게요.
어쩌면 세 번째 동영상까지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. 네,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우선은 여기 물을 붓고 여기까지 했었고요. 제가 아이클레이를까지 딱 끊겼어요. 아, 그래가지고 좀 곤란하고 난처해졌거든요.
네, 소다를 이제는
사실 제가 입장이 조금 창피하기도 하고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어쨌든 이 아이클레이를 넣어주는데요.
한 십이 분 사십 초 남았어요.
넣어줘서 우리기만 해주세요.
너무 오래 해서 부끄러워서 나머지예요.
음, 자, 아, 왜 안 되지?
이쪽에서 반짝이 풀을 한번 넣어볼게요.
그냥 우리세요.
네, 은색 금색 좋아요.
색깔만 그냥 우리는 거고요. 아, 왜 이렇게 우리.
은색, 금색이 제일 예쁘거든요. 네, 됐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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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갑자기 갑자기 튀어나오니?
네, 이렇게 대강 색깔만 우리는데요. 색깔이 진하게 우려줘야지. 이거 절대 다 저기 뭐지? 다 녹이면 안 돼요. 걸쭉해지면 절대 안 되고 우리기만 해주세요. 왜 액계, 아, 액계래 아크릴이 이렇게 되면 색깔이 점점 하얘지잖아요.
빨간색 투하,
색깔이 빠져갖고 어, 거의 하얀색 되기 직전까지만 우려주세요.
파란색 투하,
동영상에선 잘 안 보이는데 대강 다 빠진 것 같거든요.
초록색 투하.
저, 동영상에선 초록색으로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.
네, 다 투하했습니다.
이거, 이거, 이 아이클레이는 절대, 절대, 절대 버리시면 안 되고요.
이제 이거를 섞고 나서 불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
잠깐만 놔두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섞고 올게요.
이렇게 됐는데 이건 아크릴, 아크릴 우린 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물풀을 친구가 동영상 찍는다고 했죠. 그때 갖고 가버려갖고 친구가 꼬망이에요, 꼬망. 그래가지고 어쨌든 빌려왔습니다. 사, 아니, 빌려온 게 아니라 다시 가져왔습니다. 이 아모스 물풀, 그러니까 착불 같은 그 뭐지? 주성분이 그 피브이에이 있는 게 있는 거는 다 돼요. 아모스 물풀이든 착풀이든 다 된다는 말이죠. 어쨌든 전 근데 아모스 물풀을 액체괴물 만들 때 주로 사용하고 있고요.
그 이유는 주변에서 착불이나 그런 걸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. 이렇게 넣고 섞어줍니다.
네, 이 정도면 됐을 것 같아요. 좀 동영상에선 좀 흐리 좀 안 예쁘게 나오는데 여기서는 엄청 예쁘거든요. 너무 예뻐요. 이 정도쯤에서 딱풀을 좀 넣어볼게요.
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소다를 넣어주세요.
제가 지금 혼자 찍고 있어가지고요. 딱풀을 좋아하겠습니다.
소다 한 꼬집만.
네, 저 정도 반만 넣었거든요. 우선 반듯하게 보이겠군요.
안 돼. 솜털같이 뜨는 거 있잖아요. 왜 그런 거는 걸러내 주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안 갈, 안 걸러줬어요.
그래서
그냥
네, 반듯하게 다시
귀찮아서. <laughs> 어떤 의미에선 귀찮아서 안 했죠.
네, 이만했어요.
이렇게 소다를 넣은 다음에 그 아까 전에 뺐던 아크를 넣어주는데요.
우와, 네, 좋아했습니다.
이 아크를 넣고 다 녹여주세요.
네, 됐어요. 이제 좀 섞어주시고 딱풀을 걸러내주시면은 예쁜 액체괴물이 됩니다.
이거를 완전히 녹이는 거예요. 처음부터 다 녹이시면 안 됩니다.
다 녹여올게요.
멜론색 헉 흘렀다. 아주 많이 흘렀네요. 잠깐만 휴지 좀 갖고. 네, 이렇게 됐는데요. 이렇게 휴지를 깔았어요. 이러면은 켜도 적어도 책상에 묻을 걱정은 안, 안 해도 되겠죠. 저 오늘 아주 중요한 교훈 하나를 얻었어요. 바로 액체괴물 만들 때 반드시 휴지를 깔아라. 유유. 제가 책상에 묻은 거 싫어하는 거 트라우마가 있는데 뭐냐면은 그 뭐지?
네, 제가 아무리 해도 녹이긴 될 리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건 걸러내주세요. 이건 안 뭉친다는 거거든요.
제가 언제 점토, 천사점토로 뭘 만들었었어요.
아, 저는 뭉쳤는데 어, 왜 안 뭉치지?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.
뭐냐면은 황, 천사점토가 하얀색이잖아요, 원래.
아크를 좀 더 넣어보겠습니다. 아니요, 아크를 안 넣어볼게요.
이거를 황토색으로 만들려고 물감을 섞고 있었는데 제가 그릇 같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그 뭐지?
아크를 더 넣어보고요.
아, 그냥 어, 그냥 그, 그 책상 바닥에다 했는데
질겨를 더 넣을까요? 아니, 아크를 더 넣을게요. 조금만 더 넣을게요. 조금만 더 여기 이제
그게 다 묻은 거예요, 책상에.
그러면은 이제 다
갈, 황갈색이 그 뒤로도 책상을 얼마 동안 떠나지 못했다는.
너무 좋아요. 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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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너무 시원해요.
그 뒤로는 원래 액체괴물 같은 거 만들 때 휴지 깔고 했는데 그게 벌써 몇 년 전이야.
음, 음, 뭐 된 거야?
음, 몇 년 전이라고 다 잊어먹고 그냥 하다가 오늘 생각나네요.
타타타타타타타. 이거 딱 풀, 이런 거 녹이는 거는 딱 풀로 해야지 되게 잘 되거든요.
어머.
아,
네. 그래서 아크릴 더 녹일
아이클레이가 근데 되게, 되게 그 뭐지?
안 넣었었어요. 근데 또렷하게 안 보이네요.
예, 아이클레이로 액체 괴물을 만들면은 랩 같은 건 잘 안 되는데 흐르기 같은 건 되게 잘 되거든요.
이거 거의 실패작입니다. 죄송. 그래도 션샤인이에요. 안녕. 빠빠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이 액체괴물 꼭 버려야 해.
근데 그 뭐지?
그런 액체, 그런 악괴를 악괴.
근데 아이폼으로 만들면은 흐르기 같은 건 잘 안 되는 반면 탱탱함이나 아니면 그 뭐지?
나의 악괴 한 번도 실수한 적이 없어. 이 실수한 이 악괴는 너무 싫어. 당장 버려야 해.
어, 탱탱함이나 랩이나 그런 게 되게 잘 돼요.
그래, 따뜻해갖고 그 액체괴물 좀 그만하고.
이거, 이거 녹이고 올게요.
어?
네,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 이건 두 번째 액체 괴물이에요. 이거를 꺼내볼게요. 느낌이 되게 좋아요. 촉감 같은 것도 되게
안녕하세요.
좋고 흐르기도 잘 되고 또 몰드도 꽤 잘 되고 느낌도 너무너무너무 좋은 액체 괴물인데요.
깐쭈꾸입니다. 오늘은 이, 이 입술 액체괴물을 만들 건데요. 이거는 아니 이건 만들었어요.
이제 이거 두 개를 섞어줄 거예요.
그리고 오늘은 실제는 저고요.
자, 셋에 섞겠습니다. 아참, 그리고 아니에요.
어, 그냥 평범한 아이클레이를 만들 건데요.
이거는 이따가 말아도 늦지 않을 거예요.
커다란 물조각이, 아니 잠깐만요.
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와, 한 번에 양이 좀 많아졌어요. 좀 뻑뻑한 느낌이 드시는 분도 있고 조금 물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여러분은 저처럼 손으로 이렇게 손에 안 묻는다면 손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, 만약 손에 좀 묻는다 하시면 통에서 섞어도 아무 지장 없습니다. 카메라에서는 되게 안 보이는데 이거 진짜 멜론 색깔이거든요. 이거 아이클레이색 형광 연두색으로 했거든요. 제가 아까 전에 샴푸 액괴 도전을 해봤었는데 실패를 해갖고 못 올렸었어요. 그거 샴푸 액괴 만든 거 동영상 찍은 건 아니고 그래갖고 천만다행이다 하고 있었는데 딱 보니까 이것도 올리려고 했는데 이것도 될까 막 싶었는데 잘 돼갖고 성공적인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. 근데 이렇게 거의 아니 다 됐는데요. 이거를 여기다가 놔두고 이게 조금 딱딱하시다 하는 분들은 물을 넣고, 그리고 또 너무 물 같다 하시는 분들은 소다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잠깐만요. 네, 저는 조금 그 뭐지? 너무 딱딱한 것 같아갖고 물을 조금 더 넣어줄 것 같고요. 네, 여기 이제 핸드크림을 넣을 텐데요. 이거는 자기 선택이에요. 넣든 안 넣어서. 핸드크림 어디 갔지? 잠깐만요. 찾고. 네, 핸드크림을 조금만 넣어보겠습니다. 음, 너무 많이 넣었는데? 이 정도만 좀 더 넣어볼게요. 너무 많이 한 거는 손에 바르고. 동생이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 있어요. 다 하고. 그래가지고 그 뭐지, 소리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냄새가 너무너무 좋은 녹차 핸드크림인데요. 잘 섞어볼게요. 손으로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. 어, 나 소리 좀. 네, 이렇게 완성이 다 된 건데요. 만드는 방법 같은 거가 조금 복잡할 수도 있어요. 준비물을 조금 많이 준비해야 되는 것도 있고, 이렇게 액체 괴물이 완성됐어요. 아, 이건 액체 괴물 말고 액체 점토라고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랩도 잘 되고 흐르기도 잘 되는 그런 액체 괴물이에요. 마제님 거랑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그래도 진짜 진짜 좋은 액체 괴물이거든요. 이거 진짜 제가 강추드리는 거고요. 어, 한 번 만들어, 한 번만 만들어 보셔도 후회는 안 하실 겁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뿅.